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동물의 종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물은 크게 어, 반려동물, 축산동물, 야생동물로 구분됩니다. 우리 매개치료 동물에 있어서는 먼저 반려동물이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반려동물의 정의와 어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은 우리나라에서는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동물을 반려동물이라고 하며 개, 고양이, 토끼, 페럿, 기니피그, 햄스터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동물보호법 시행규칙법 제팔 조 제이 항 제삼 호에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개, 고양이, 토끼, 페럿, 기니피그, 햄스터 이렇게 여섯 종류의 동물을 반려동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 목적으로나 정서 함양이나 치료에 도움이 되는 동물을 반려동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려동물의 어원은 동물행동학자이며 노벨상 수상자인 콘라트 로렌츠의 팔십 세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스트리아 과학 아카데미가 주최한 심포지엄의 주제에 인간과 반려동물의 관계라는 곳에서 처음 반려동물이라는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어, 여기서 어, 콘라트 로렌츠는 동물 연구의 창시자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는 각인론을 제창했습니다. 각인은 동물의 발달 과정 중 결정적인 시기에, 결정적인 시기에 벌어지는 학습 과정을 일컬습니다. 로렌츠는 각인론 연구에서 이미 어미 노릇을 한 회색 기러기는 마르티나라는 이름을 붙여 주었는데 계속 함께 하면서 지냈습니다. 마당에서 먹이를 찾는 법도 가르치고 산책도 같이 했으며 잠잘 때에도 침대 옆에서 재웠습니다. 이렇게 마르타니와 같이 생활하면서 로렌츠는 회색 기러기 마르타니에게서 많은 면들을 배우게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각인 이론을 제창하였습니다. 각인 이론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조류가, 조류가 부화할 때, 부화, 알에서 깨어나와 부화할 때 제일 처음 움직이는 대상을 어미라고 인식해서 그 기억이 평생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음, 기억에 각인되어지는 것이 오래 간다라고 하는 어떤 특정 시기에 학습 활동이 크게 음, 기억된다는 것을 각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콘라트 로렌츠는 회색 기러기, 회색 기러기가 태어났을 때, 부화할 때 자기가 이렇게 돌봐, 어, 돌보기 때문에 자기가 움직이는 것, 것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이 열두 마리의 회색 기러기가 로렌츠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물 연구, 동물 관찰자로서의 첫, 처음 연구를 한 것으로 이렇게 여겨지는데요. 거의 관찰자가 갖춰야 할 가장 큰 요건은 인내심이라고 밝혔습니다. 몇 시간이고 거위들과의 일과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에 쉽게 지겨워하는 사람은 이 일을 견뎌낼 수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도 반려동물이나 또는 매개치료 동물에서 가장 갖춰야 할 요건은 바로 인내심이다. 인내심이다. 그래서 이, 이러한 로렌츠는 야생거위와 보낸 일 년이라고 하는 책에서 각인이론과 그 다음에 회색 기러기들이 어떻게 살아내고 어떻게 사회성을 갖는지를 관찰한 기록, 기록에 의한 책임, 경험에 의한 책인데요. 교수님도 이 책을 보고 굉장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읽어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각인 이론을 경험하기 위해서 교수님도 동물 행동학자 노벨상자인 콘라트 로렌츠가 야생거위로부터 밝혀낸 각인 이론을 동물 여기 어떻게, 동물 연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보여준 시금석 같은 연구였는데요. 이러한 각인, 각인 이론을 한번 경험해 보기 위해서 교수님도 청동오리를, 청동오리를 이렇게 부화시켰습니다. 부화하게 부화를 시키고 처음 깨어난 애를, 병아리를 청초라고 붙이고, 청초를 붙이고, 이 청초를 한 달 가까이 교수님이 돌봤습니다. 그랬더니만은 이 청초는 교수님한테 깃들어서 한 달 내내 교수님과 같이 지내기를 지내고 또 지내기를 희망, 어, 기내 받더랬습니다. 그래서 연못에 같이 들어갔다가 교수님이 나오면 바로 어미가 나가니까 바로 쫓아나오고 그렇게 경험했습니다. 이렇게 어, 어떤 동물을, 반려동물뿐만 아니고 어떤 동물을 사람하고 익숙시킬 때에는 초창기, 처음부터 이제 돌봐주고 이렇게 하면은 사람하고 아주 가까이 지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것들을 명심해서 동물, 음, 또 특히 치료맥의 동, 동물의 동물들을 많이 갖춘다면은 어릴 때, 새끼 때부터 바로 여러분들이 함께 지내게 되면 동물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거리감이 없이 아주 잘 따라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난치라고 하는데요. 알은 부화될 때, 부화할 때 안에서 병아리가 알을 깨기 위한 이빨입니다. 깨고 나면 없어지는데요. 어, 안에서 어떻게 알을 깨고 나오는지 오랜 연구 끝에 난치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로렌츠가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어, 반려동물은 이렇게 반려목적으로 기르는 동물로 우리나라에 여섯 가지가 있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반려동물과 조금 다르게 애완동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지금은 이제 애완동물이라는 말이 많이 사라졌는데요. 이천오 년도 애완동물학에 등재되어지는 애완동물들은 포유류는 개, 고양이, 토끼, 햄스터, 페럿, 기니픽, 친칠라, 다람쥐, 고슴도치 이러한 류들이 포유류로서 애완동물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파충류는 거북, 뱀, 도마뱀 애완동물로 여겨지고, 관상은 구피, zebrafish, angelfish, 금붕어, 비단잉어 이러한 것들이 애완동물로 길러졌습니다. 조류도 십자매, 문화조, 문조, 소문조, 고금조, 카나리아, 소형잉꼬, 앵무, 금개, 은개 등이 애완동물로 키워졌습니다. 이러한 애완동물은 지금 현재 동물 매개 치료에 등장시킬 수 있는 사람과 좀 더 가까운, 우리가 좀 거리감이 없는 동물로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동물들을 매개해서 동물 매개 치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다음 동물은 축산동물입니다. 여러분들 축산동물이라고 하니까 조금 이상하겠지만은 본래 이렇게 가축이라고 하는 동물을 말합니다. 가축. 가축이란 사육하는 소, 말, 면양, 염소, 유산양을 포함해서 돼지, 사슴, 닭, 오리, 거위, 거위, 칠면조, 메추리, 타조, 꿩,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동물들을 말합니다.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동물 등이란 다음 각 호의 것을 말합니다. 이천팔 년에 개정되었는데요. 그래서 가축이 어떤 것이, 가축은 축산물, 축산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기, 젖, 알, 기타 부산물을 생산하는 동물, 소득이 되어지는 동물들을 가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축산도 가축에는 아까 말한 포함해서 노새, 당나귀, 토끼, 개, 고양이도까지도 포함된 축산동물이겠죠. 그 다음에 기러기, 꿀벌, 그 밖에 어, 농가의 소득 증대에 기여할 수 있는 동물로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고시하는 동물을 말한다. 이렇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축으로 정하는 기타 동물, 농림축산식품부 고시에서 지정하는 가축은 더 넓어졌습니다. 우선 어, 짐승으로서는 오소리, 오소리 일 종과 관상용 조류 십오 종, 십자매, 금화조, 운조 등 해서 이렇게 십오 종이 축산 가축동물로, 어, 축산동물로 지정되어졌습니다. 그, 그리고 어, 더 넓게 곤충까지도, 곤충까지도 축산동물, 가축으로 여겨졌는데요. 갈색 거저리, 넓적 사슴벌레, 누에, 넛반딧불이, 뿌리뿔 가위벌, 방울벌레, 왕귀뚜라미, 왕지네, 여치, 애반딧불이, 장수풍뎅이, 톱사슴벌레, 호박벌, 흰점박이 꽃무지, 이러한 것들로 소득 증대에 기여될 수 있는 곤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충 십사 종도 이렇게 가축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러한 곤충들은 사료용으로도 쓰일 뿐만 아니고 단백질 공급용으로도 씁니다. 어떤 유럽 어느 나라에서는 바퀴벌레까지도 축산동물 가축으로 이렇게 지정되어져서 바퀴벌레가 대량으로 생산되어서 단백질 공급용으로 쓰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기타 일종은 지렁이입니다. 지렁이. 지렁이는 낚시용, 화장품용, 음식 쓰레기 분해용으로 쓰여져서 지렁이가 이렇게 소득을 증대시킬 수 있는 동물이어서 지렁이도 축산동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어, 여러 나라에서는 곤충 산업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현재는 정부에서 곤충 산업에 이렇게 참여하는 농가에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는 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곤충들은 어떻게 그 단백질 공급원이 되냐면은, 곤충의 그 껍질, 곤충의 바깥 외부는 다른 단백질과 다르게 큐틴질로 된 큐틴질. 큐틴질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단백질이 이렇게 튀기거나 구웠을 때 바삭거리는 감을 줍니다. 바삭. 이 바삭거림을 주는 것 때문에 이렇게 너겟이나, 너겟이나 또는 과자, 과자 또는 피자, 피자 위에 곤충을 토핑으로 써질 때에 이, 이들의 가격이 일 점 이 배에서 약 두 배 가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곤충들이 이렇게 미름이 이렇게 과자 위에, 쿠키 위에 토핑 되어졌을 때, 또는 귀뚜라미 또는 바퀴벌레, 바퀴벌레가 이렇게 되어졌을 때 단백질, 바삭거리는 단백질 감을 주기 때문에 곤충 산업이 뜨고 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쩌면 한번 곤충도 반려동물로 한번 고려해봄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어, 바퀴벌레를 한 십여 년 이상 오랫동안 연구한 사람에 의하면은 바퀴벌레는 수륙 양용, 그 다음에 암, 자웅동체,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가지고 바퀴벌레가 이렇게 세상의 나중에 단백질 공급원이 되겠다라고 주장해서 유럽에서는 바퀴벌레 사육사라고 하는 직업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바퀴벌레를 큰 비닐하우스에, 비닐하우스라는 이런 데에 가운데 음식 쓰레기를 이렇게 음식, 어, 부산물을 집어 던져 놓으면은 한 달 후쯤 되면 바퀴벌레가 증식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단백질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런 단백질을 생산하기 위한 직업도 생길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 다음에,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현재 가축은 식용동물을 말하므로 축산법상 가축의 범위보다도 좀 더 좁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현재 반려동물은 개, 고양이, 토끼, 페르, 기니피그, 햄스터 육 종이고, 그 다음에 지하는 가축은 사육 가능하며 소득 증대에 기여할 수 있는 동물을 가축화시킵니다. 이 뜻은 가축화되어진 동물들은 정부의 지원, 소득 증대를 하기 위한 지원을 받거나 제도적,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안정적인 사업이 보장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다음 축산동물 중에는 토종 가축이라는 게 있습니다. 토종 한우, 토종 돼지, 토종 닭, 토종 오리, 토종 말, 토종 꿀벌 이렇게 해서 토종, 우리나라의 토종 가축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가축 중에서 어, 애로부터 우리나라 고유의 유전 특성과 순수 혈통을 유지하며 사육되어서 애로종, 외래종과 분명히 구분되어지는 특징을 지니는 것으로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인정된 품종의 가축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토종말, 말이 좀 더 조금 굉장히 유명한데요. 토종말은 제주말이라고 하기도 하고 조랑말이라고 하는데, 옛날 몽골이 우리나라를 침략할 때 제주도까지 침략이 되었습니다. 그때 어, 말을 두고 이제 철수하게 됐는데요. 이때 남아있는 어, 몽골말이 지금 세계적으로 우리 제주만 있다라고 할 정도로 제주마의 그 유전적 특성이 어, 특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 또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잠깐 쉬는 동안에요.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